안녕, 난 뽀로로야. 구독 버튼을 눌러 뽀로로의 친구가 되어줘.
강아지와 산책할 땐 목줄을 하지 않으면 위험해요. 우리 함께 반려동물 산책 규칙을 배워볼까요? 산책에 필요한 준비물을 담아요.
조금만 더 힘내.
물티슈, 배변 봉투, 목줄, 간식, 물, 이름표. 준비물을 다 챙겼어요. 정말 대단해요. 강아지를 잃어버리지 않으려면 이름표와 목줄을 해야 해요.
산책 가자.
이름표를 붙여요. 목줄을 당겨 목걸이에 연결해요. 와, 이제 산책할 준비가 끝났어요.
랄라.
잘했어요. 강아지와 신나게 산책해볼까요? 아, 크롱이 갑자기 손을 내밀어서 강아지가 놀랐어요. 강아지를 만지기 전에는 반드시 주인에게 허락을 받아야 해요.
강아지 만져도 되나, 카랑? <laughs> 응, 우리 강아지도 네가 좋은가 봐. 만져도 괜찮아. 야호!
이런, 고양이가 나타나서 강아지가 흥분했어요. 목줄을 꽉 잡아서 강아지가 움직이지 못하게 해요.
야호!
저런, 강아지가 배가 고픈가 봐요. 강아지에게 맛있는 간식을 줘요.
야호!
야호! 강아지가 산책을 해서 행복해졌어요. 이제 강아지와 공놀이를 해봐요. 날아오는 공을 모두 잡아봐요.
우와! 공을 모두 잡았어요. 최고예요. 강아지와 산책할 때는 목줄을 하고 준비물을 잘 챙겨야 해요. 반려동물 산책 규칙 꼭 기억해요.
통통이의 마법 때문에 친구들이 작아졌어요. 컵 속에 있는 친구들을 찾아주세요. 뽀로로는 어느 컵에 들어있을까요? 루피는 어느 컵에 들어있을까요?
야호!
크롱은 어느 컵에 들어있을까요?
그랑!
패티는 어느 컵에 들어있을까요? 야호! <laughs> 컵에 들어있던 친구들을 모두 찾았네요. 통통이는 친구들을 원래대로 돌려놓았답니다. 크롱은 어느 컵에 들어있을까요?
그랑!
루피는 어느 컵에 들어있을까요?
야호!
패티는 어느 컵에 들어있을까요? 뽀로로는 어느 컵에 들어있을까요?
야호! <laughs> 컵에 들어있던 친구들을 모두 찾았네요. 통통이는 친구들을 원래대로 돌려놓았답니다.
오늘은 어떤 날씨일까? 너무 궁금해.
뽀로로와 친구들에게 오늘의 날씨를 알려주세요. 친구에게 알맞은 날씨를 알려주세요. 화창한 날씨예요.
빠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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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 야호! 빠빠.
구름이 끼었네요.
빼빼. 랄랄랄랄랄라. 야호!
태풍이 불고 있어요.
야호!
번개가 치고 있어요.
야호!
무지개가 보여요.
헤헤헤. 야호! 헤헤헤. 야호!
우와, 신기해. 어떻게 맞춘 거야?
우리도 직접 창밖의 날씨를 맞춰볼까요? 친구에게 알맞은 날씨를 알려주세요. 태풍이 불고 있어요.
야호!
비가 오고 있어요.
랄랄라, 랄랄라, 랄랄라. 야호!
화창한 날씨예요.
빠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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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
번개가 치고 있어요.
무지개가 보여요.
헤헤헤. 야호! 헤헤헤. 야호!
우와, 신기해. 어떻게 맞춘 거야?
우리도 직접 창밖의 날씨를 맞춰볼까요? 뽀로로와 친구들이 쇼핑을 나왔어요. 친구들이 원하는 색깔의 물건을 찾아주세요. 알맞은 색깔의 꽃을 카트에 담아주세요.
노랑,
알맞은 색깔의 장난감을 카트에 담아주세요.
빨강,
알맞은 색깔의 인형을 카트에 담아주세요.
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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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호!
분홍,
알맞은 색깔의 풍선을 카트에 담아주세요.
초록.
좋아하는 물건을 찾은 친구들이 신이 났어요. 재미있는 색깔 찾기. 다시 한번 해볼까요? 알맞은 색깔의 꽃을 카트에 담아주세요.
분홍,
알맞은 색깔의 장난감을 카트에 담아주세요.
파랑,
알맞은 색깔의 인형을 카트에 담아주세요.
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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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호!
노랑,
알맞은 색깔의 풍선을 카트에 담아주세요.
초록.
좋아하는 물건을 찾은 친구들이 신이 났어요. 재미있는 색깔 찾기. 다시 한번 해볼까요?
세 번째 보물은 땅속 동굴에 있대.
오늘은 동굴로 즐거운 탐험을 떠나볼까요?
출발!
에디가 버튼을 누르자 친구들을 태운 비행선이 하늘로 날아올랐어요. 잠시 후 비행선이 동굴 입구에 도착했어요.
와, 정말 크다!
다들 조심해서 날 따라와.
동굴 안에 들어가자 고드름 같은 바위가 보였어요.
위에서 내려온 건 종유석, 아래에 쌓인 건 석순, 이어진 건 석주라고 해.
에이, 너무 깜깜한걸.
에디가 다가가자 천장에 매달려 있던 박쥐들이 일제히 날아올랐어요.
아우, 깜짝이야.
이어진 동굴벽엔 오래전에 그린 그림들이 보였어요.
이건 선사시대 원시인들이 그린 그림이야.
신기하다, 크롱.
친구들은 점점 더 깊은 동굴로 들어갔어요. 그러자 곳곳에 예쁜 수정들이 보였죠.
와, 반짝반짝 빛나.
비가 좋아하겠는걸.
어? 어, 여긴 아까 본 그곳인데. 여긴 어디냐, 크롱?
저런, 친구들이 길을 잃어버리고 말았어요. 그때 땅이 솟아나더니 귀여운 두더지가 튀어나왔어요.
안녕, 얘들아. 무슨 일 있어?
<laughs> 우리 길을 잃었어.
걱정 말고 날 따라와.
친구들은 두더지가 낸 길을 따라갔어요.
와, 너 진짜 땅 잘 판다. <laughs> 난 두더지잖아.
잠시 후 친구들은 지하도시에 도착했죠.
여긴 원래 사람들이 살던 곳인데 지금은 내가 살고 있어.
지하도시에는 방들이 정말 많았어요. 크기는 저마다 달랐지만 돌에 구멍을 내고 다양한 모양으로 깎아서 사람이 살 수 있었죠.
신기하다, 크롱.
방에서 나오자 우물이 보였어요. 그곳엔 물을 기르는 도르래도 있었죠. 그때 뽀로로는 뭔가 반짝이는 걸 발견했어요.
어, 저게 뭐지?
친구들은 도르래의 밧줄을 힘차게 잡아당겼어요. 그러자 물속에서 보물상자가 올라왔죠.
우와, 보물이다! 내가 밧줄을 당겨줄게. 도르래를 타고 올라가. 고마워, 두더지야.
두더지의 도움으로 친구들은 동굴을 탈출할 수 있었어요.
야호! 드디어 나왔다.
난 역시 동굴보단 땅 위가 좋아. <laughs>
친구들은 푸른 하늘을 보며 다 같이 미소 지었답니다.
네 번째 보물은 무더운 사막에 있대.
오늘은 사막으로 신나는 탐험을 떠나볼까요?
출발!
에디가 버튼을 누르자 친구들을 태운 비행선이 하늘로 날아올랐어요.
얘들아, 이제 사막에 거의 다 왔어.
그때 갑자기 모래폭풍이 들이닥쳤어요. 폭풍에 휘말린 비행선은 결국 아래로 떨어지고 말았어요. 친구들의 눈앞엔 끝도 없는 모래 언덕이 보였죠.
휴, 어쨌든 도착했다.
하지만 사막은 정말 뜨거웠어요.
크롱, 나 목마르다, 크롱.
그때 낙타를 탄 소년이 다가왔어요.
안녕, 내 이름은 알라딘이야. 너희 사막이 처음이구나. 내가 시원한 오아시스로 안내해줄게.
정말 고맙다, 크롱.
알라딘은 친구들을 데리고 앞장섰어요. 사막을 건너가며 알라딘은 선인장을 잘라 물을 나눠주었어요. 또 무서운 전갈도 잡아주었죠.
조금만 더 힘내.
결국 오아시스에 도착한 친구들은 꿀꺽꿀꺽 물을 마셨어요. 그리고 야자수 그늘에서 낮잠도 잤답니다.
아, 행복해.
잠시 후 알라딘은 친구들을 피라미드에 데리고 갔어요.
여긴 이집트 왕들의 무덤이야. 그럼 난 이만 갈게.
고마워, 알라딘.
우리 안으로 들어가자.
피라미드 안에는 멋진 벽화들이 있었어요.
고대 이집트인들이 그린 거야.
멋지다, 크롱.
잠시 후 왕의 방에 도착하자 커다란 파라오관이 보였죠.
여기에 이집트의 왕이 잠들어 있나 봐.
와, 신기해!
그때 파라오관이 열리며 미라가 걸어 나왔어요.
무서워!
친구들은 옆방으로 도망쳐 문을 잠갔어요. 그런데 그 방엔 반짝반짝 빛나는 보물상자가 있었죠.
와, 드디어 보물을 찾았어!
그런데 상자를 건드리자 거대한 바위가 굴러오기 시작했어요.
함정이었나 봐. 살려달라, 크롱.
친구들은 열심히 달려서 결국 피라미드 밖으로 탈출했어요.
살았다. 십 년 감수했다, 크롱. 사막은 정말 위험한 곳이구나.
어쨌든 보물을 찾았으니 됐어.
친구들은 신이 나서 함께 미소를 지었답니다.
다섯 번째 보물은 차가운 남극에 있대.
오늘은 남극으로 신나는 탐험을 떠나볼까요?
출발!
에디가 버튼을 누르자 친구들을 태운 비행선이 하늘로 날아올랐어요.
얘들아, 여기가 남극이야.
하늘에서 바라본 남극은 온통 얼음바다였어요.
어, 온통 새하얗잖아.
잠시 후 비행선이 과학기지에 도착했어요.
여기는 과학자들이 남극의 기후와 환경을 연구하는 곳이야.
춥다, 크롱.
<laughs> 얼른 따뜻한 옷을 입자.
친구들은 저마다 두꺼운 옷을 걸쳐 입었어요.
그리고 눈 덮인 빙하를 계속 걸어갔죠.
신난다, 크롱!
남극은 지구에서 가장 추운 곳이라 일 년 내내 눈과 얼음이 있어.
친구들은 이어서 바다표범 무리를 만났어요.
<laughs> 바다 표범들이 낮잠을 자고 있어.
귀엽다, 크롱.
그때 저 멀리 얼음성이 보였어요.
왠지 저기에 보물이 있을 것 같아. 얼른 가자, 크롱.
하지만 얼음성으로 가는 길은 정말 힘들었어요. 쌩쌩 눈보라가 불었거든요.
얼굴이 떨어져 나갈 것 같아.
결국 친구들은 얼음성 앞에 도착했어요. 햇빛이 비추자 성에선 반짝반짝 빛이 났죠.
얼른 들어가자, 크롱.
얼음성 안은 모든 게 투명했어요. 의자도 침대도 전부 다 차가운 얼음이었죠.
신기해. 그런데 누가 사는 것 같은데?
안으로 더 들어가자 보물상자가 보였어요.
우와, 보물이야! 드디어 찾았어!
그때 갑자기 뒤에서 커다란 그림자가 나타났어요.
너희들은 누구냐?
으아! 괴, 괴물이다!
친구들은 깜짝 놀라서 어쩔 줄 몰랐죠. 그러자 서리는 울상을 지었어요.
뭐? 내가 괴물이라고? 너무하다. 난 괴물 아니다. 으아!
친구들은 미안해졌어요.
미, 미안. 너무 커다래서 놀랐어.
알고 보니 서리는 얼음성에서 외롭게 혼자 살고 있었어요.
<laughs> 그럼 우리 친구할래?
저, 정말 너무 좋아.
친구들은 함께 눈싸움을 하고 눈사람도 만들었어요. 서리는 기쁜 마음에 맛있는 빙수도 만들어 주었죠.
밤이 되자 하늘에 오로라가 나타났어요.
우와, 정말 환상적이야.
친구들은 얼음성 꼭대기에서 멋진 밤을 함께 보냈죠. 다음 날 아침, 작별 인사를 하며 서린이 선물을 주었어요.
우와, 이건 보물상자잖아. 고마워.
친구들은 꼭 다시 만나기로 약속했답니다.